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한 8% 정도 상승을 하고 현재는 5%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죠. 이제 오늘 뉴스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치료제 임상 이상 뉴스가 나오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했습니다. 이전처럼 진원생명과학은 시세분출 이후의 조정, 시세분출 이후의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전에 조정이 나왔던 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여기서도 시세분출 이후의 조정, 시세분출 이후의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이 17,500원 부근을 돌파를 했을 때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면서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5주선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고 20주선까지 올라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아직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월봉상 흐름을 보셨을 때 5월선과 20월선 아직 안정적으로 올라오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매물대들을 해결을 하기 위한 흐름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이 5년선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어서 이슈만 받쳐준다면 진원생명과학도 얕은 매물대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탄력을 받는 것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상승 시 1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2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5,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UNI도 맥점에서 계속 신호를 드렸고 장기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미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작전주라고 말씀을 수시로 들었었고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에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UNI 수익 인증을, 그죠? 480% 440% 이런 식으로 익절을 챙기시면서 존버를 해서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주식 소림사 카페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십니다. 최근에 상한가 막 두 번 간 서울리거, 우리 오래된 회원 영성님 같은 경우에는 라온시큐어 한 종목으로 6,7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올려주십니다. UNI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UNI와 비슷한 과거의 이 에디슨 EV도 맥점을 놓치지 않고 잡아드렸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바닥부터 한 50배 이상 갔죠. 예, 말도 안 되는 작전주를 잡아드렸었고 UNI도 이번에 놓치지 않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은 1년에 뭐 한두 개 나올까 말까죠. 예, 하지만 소림사에서는 잡아드렸다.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ITIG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ITIG는 20% 이상, 24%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